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얼마 전에 이제 십팔 년식 이큐구백을 올려드렸는데 금방금방 판매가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짧아요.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인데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됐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증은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하부부터 살펴보는 것이 좋겠죠. 자, 한번 보시죠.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이고요. 미션도 누유되지 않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자, 이쪽 뒷부분도 자, 새는 곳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저기 등속 조인트 쪽 보시면 구리스 새는 곳 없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대우오일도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까요? 자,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휠, 제가 휠은 스크래치가 좀 있어서 네 짝 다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인치 휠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어우, 굉장히 많이 남아 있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자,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은 제가 이 시간 관계상 지금 예약은 해놨습니다. 그래서 휠은 복원을 다 해놓을 거고요. 십구 인치 휠이고, 자, 십팔 년식 이큐구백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앞 펜더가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 신차가는 약 구천백만 원가량 하는 이큐구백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번 차량 일 인 신조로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이큐 구백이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엔진 소음도 좀 적고 엔진 미션 다 양호 판정을 받아놓은 아주 귀한 일 인 신조 이큐 구백입니다. 십팔 년식을 찾아야 되는 이유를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간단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ambient light가 있죠. Ambient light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십구 인치 휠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브 박스 안에 씨디롬이 있고요. 요 세 가지 때문에 십팔 년식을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는 십팔 년 오월에 등록이 된 십팔 년형입니다. 자, 옵션 굉장히 많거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장색은 검정색, 외장색은 검정색, 내장색은 브라운색입니다. 검정색은 또 지겨우실 수가 있거든요. 자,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작동을 합니다. 시트 컨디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 않고요. 자, 문을 닫고 한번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어, 창문을 열어놨는데도 조용하네요. 자, 키로수부터. 키로수가 칠만 오천구백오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 넘은 차량이고요. 자, 확실히 키로수가 적어서 그런지 이제 엔진 소음도 너무 적고, 우리 또 성능장에서 양호 판정을 다 받은 차량이니까 누유도 없고 깨끗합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자, 스마트 센스가 있죠. 왼쪽 하단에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큰 사고에서 미연에 좀 방지를 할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드라이브에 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정말 좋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자기어봉이고요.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뒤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 않고요. 뒤쪽 ambient light 뒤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뒤에서 풀 오토 에어컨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 뒷자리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을 뒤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walk-in 시트, 조수석 시트 컨트롤이 가능해서 이렇게 공간을 좀 넓게 확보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고요. 수납 공간. 자, 그리고 B 필러에 송풍구가 있어서 조금 더 빠르게 이 겨울에 히터를 틀면 따뜻하게 될 수가 있겠죠. 이 B pillar 송풍구 있냐 없냐 차이가 확실히 있긴 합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가 있습니다. 배터리도 그 옆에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엘이디 후미등도 굉장히 멋집니다. 라이트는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줍니다. 굉장히 편해요. 이거 쓰시면. 맞은편에서 차가 오면은 자동으로 끄고, 또 어두우면 자동으로 켜고, 굉장히 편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에 등록된 이 귀한 이큐구백 한번 살펴봤습니다. 키로수도 짧고 일 인 신조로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이큐구백 삼 점 팔인데요. 자, 이런 차 구하기 쉽지 않아요. 제가 한 두 대 정도 갖고 왔었는데 육만, 칠만 정도 되는 거 갖고 왔었는데 금방 판매가 됐습니다. 이 차 또한, 어, 시트가 브라운 시트라는 이점이 있어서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 궁금하시죠? 삼천만 원대로 준비했는데 정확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신차가 약 구천백만 원, 현 시세는 한 삼천오백만 원 이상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연말 특가, 유튜브 특가로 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